안녕하세요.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어, 지금 제 앞에는요, 어, 잎이 그 하트 모형이고 어, 줄기가 붉은 어, 그런 식물이 있습니다. 아, 이 식물은 어, 잎과 줄기에서 어, 어, 물고기의 비린내가 난다고 해서 어성초라고 불리는 약모밀입니다. 약모밀. 약모밀을 자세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면요, 약모밀은 잎이, 잎이 한 장씩 어긋납니다. 어긋나고요. 아, 잎이 달린 곳에 이렇게 마디와 같은, 어, 특, 마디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잎 겨드랑이에서 어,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나오고요. 잎 자루가 이렇게 움푹 패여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잎 하나의 모습을 보면요, 아, 잎 가장자리에 거치가 없고 잎 자루 끝부분, 즉 잎의 아랫부분이 이렇게 잎자루를 그 지나서 아래쪽으로 더 처진, 아, 그런 하트 모양을 하고 있는 특징이 있고요. 잎, 잎의 중심맥은 어, 이렇게 잎자루 끝에서 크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갈래로 갈라지고, 어, 또 그 측맥이 이렇게 이웃 측맥과 이렇게 연결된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어, 잎 끝은 어, 이렇게 조금 뾰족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요, 어, 여기 보니까 이렇게, 어, 꽃이 피려고 하고 있네요. 어, 꽃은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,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약모밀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